샬롬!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영상으로 만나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전도사님이 어, 기도로서 우리 찬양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꼭 모으고 그리고 눈 꼭 감고 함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각자 있는 곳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옆에 있는 언니, 오빠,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안녕 안녕 하세요 하고 인사 한번 해볼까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즐겁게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서로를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손뼉 치면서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두 손으로. 와, 우리 친구들 인사하고 나니까 표정이 환해졌다, 그치요? 우리는 예수님을 닮은 어린아이예요. 이렇게 부드러운 표정으로 환한 미소로 우리 예수님 좋아 찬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딱까딱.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까딱 까딱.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우리 친구들 예수님 너무 좋으시죠? 예수님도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하신대요. 나는 하나님의 어린이, 나는 주님의 어린이랍니다. 나는야 주님의 어린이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떤 어린이? 이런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 주님의 어린이, 주님의 사랑스러운 아이랍니다. 그러나 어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크고 권능의 팔로 우리를 지켜주신대요. 우리 크고 강하신 주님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금도 어르릉 할 준비 됐나요?
왕사자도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야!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우리 으르렁 사자 할 수 있겠죠? 한번 더 해볼게요.
엉사자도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야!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우리 친구들 크고 강한 강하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면서 예배 자리에 나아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배 시간에 어떻게 하면 되지? 예배 시간에 막 먹으면서 예배 드려도 될까? 아니 아니 아니에요. 예배 시간에는 예배 시간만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의 정결한 마음과 정결한 태도가 필요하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해 볼게요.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어떻게 한다고? 장난치지 않아요. 너는 하나님의 아이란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 말씀송 부를 준비 됐나요? 우리 함께 말씀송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은 반짝, 두 눈은 반짝, 마음은 활짝, 마음은 활짝 준비됐나요? 오케이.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함께 읽을 건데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을 거니까 우리 친구들 잘 듣고 아멘만 함께 해주세요. 전도사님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이렇게 높이 높이 들고 있는데요. 혹시 이게 우리 친구들 멀리 있는데 보이나요? 이것은요, 왕관이에요. 약간 반짝반짝반짝 거리기도 하고 작고 귀엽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 왕관의 주인공을 찾고 계신데요. 말씀 속에 어떠한 사람이 이 왕관의 주인공이 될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나타나셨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이 대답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제가 귀를 기울여 듣고 있으니 말씀하세요. 어, 사무엘아, 사무엘아, 내가 새 왕을 세우려고 한단다. 너는 베들레헴 이새의 집으로 가서 그의 아들에게 기름을 붓도록 하렴 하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셨어요. 사무엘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이새의 집으로 갔어요. 와, 여기는 어딜까요? 맞아요. 이새의 집이에요. 사무엘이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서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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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새의 집으로 도착했어요. 때마침 이새도 사무엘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와, 사무엘을 반갑게 맞이해 주었어요. 근데요, 어, 사무엘이 왔으니까 우리 무엇을 해야 되죠? 예배를 드려야 돼요. 어, 이새는요, 아들들을 다 불렀어요. 너희들 다 와서 함께 예배 드리자라고 불렀는데요. 사무엘은 아들 한 명 한 명 자세히 보기 원했어요. 사무엘은요, 첫 번째 아들이 도대체 어떤 아들일까 궁금했어요. 첫 번째 아들, 우와, 첫 번째 아들이 나타났어요. 친구들, 첫 번째 아들 키 진짜 진짜 크죠? 첫 번째 아들은요, 코도 오똑해요. 피부도 뽀얗고요. 우와, 정말 정말 총명하고 멋지게 생겼어요. 사무엘이 첫 번째 아들을 보고, 하나님, 혹시 이 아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아들, 그 왕이 될 잔가요? 하고 물었어요. 하나님은 아니래요. 나 여호와 하나님은요, 외모를 보시지 않는데요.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신대요. 와, 하나님은요, 이게 코퍼쭉한 거 다 필요 없으신가 봐요. 아, 두 번째 아들이 짜잔 하고 나타났어요. 두 번째 아들, 친구들 보여요? 두 번째 아들은요, 어떻게 보여요? 와, 이 두 번째 아들은 어깨가 우락부락해요. 그리고 알통이 울퉁불퉁해서 정말 싸움도 잘하게 생겼어요. 용감하게 생겼어요. 용맹하게 생겼어요. 우와, 멋지. 두 번째 아들을 보고 사무엘은 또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 하나님, 혹시 이렇게 튼튼하고 멋진 두 번째 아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아들인가요? 그 왕이 될 자인가요? 하나님이 아니래요. 하나님이. 하나님은 나 여호와 하나님은 사람에게 외모를 보시지 않으신대요. 나 여호와 하나님은 그 마음속에 있는 중심을 보신대요. 그럼 셋째 아들은 하나님, 셋째 아들은요?
보세요, 보세요. 셋째 아들도 조금 총명하게 생겼어요. 하나님, 이 셋째 아들은 어떤가요? 라고 물었더니 하나님은요, 이 셋째 아들도 아니래요. 그러면 하나님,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이 아들은 어떤가요? 하나님께 물었더니요, 하나님이 넷째, 다섯째, 여섯째도 다 아니래. 일곱째도 다 아니래요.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았나 봐요. 그래서 사무엘은 또 물었어요. 혹시 혹시 또 다른 아들은 없나요? 라고 물었더니 이새가 대답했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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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을 치는 막내 아들이 있어요. 그 아들을 얼른 불러오도록 할게요. 사람들이 막내 아들을 데리러 저 멀 들판으로 갔어요. 근데 막내 아들은 과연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와, 막내 아들은요, 열심히 양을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대요. 막내 아들은요, 저 푸른 하늘을 보면서 와, 우리 하나님 진짜 진짜 멋져요. 우리 하나님 최고의 솜씨쟁이. 막내 아들은요, 저기 막 굴러가는 흰 구름을 보면서 막 먹고 싶어 했어요. 하나님 만드신 저 솜사탕 같은 저 구름 정말 정말 멋져요. 하나님 최고, 하나님 멋쟁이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대화했대요. 이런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했나 봐요. 하나님께서 바로 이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아들은요, 우와, 이렇게 들판에서 양을 쳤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아들이 사무엘 옆에 섰을 때 사무엘에게 얘기했어요. 이 아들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 아이를 이 나라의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도록 하렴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사무엘은 기쁜 마음으로 이 막내의 다윗에게 이렇게 기름을 붓고 이 아들을 왕으로 세웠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다윗의 어떤 마음을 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중심을 보셨대요. 그 마음을 보셨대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다윗에게 이렇게 왕관을 씌우시고 이 나라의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각 가정의 귀한 선물로 주셨어요. 그리고 이 다윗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유아부 어린이들을 한 명 한 명 바라보시며 너는 이 다윗과 같이 나를 사랑하렴, 나를 찬송하렴, 나의 영광이 되렴 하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아이들, 우리 영유아부 아이들 세워주셨을 때 이 세상의 빛이 되라 말씀하셨어요. 우리 어머님들, 우리 아이들 사랑하시죠? 그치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잠시 기도할 시간 가지도록 할 건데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고 우리 아이들 눈동자에 잠겨있는 하나님의 그 경외함을 우리 부모님들이 꼭 읽길 바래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두 손으로 꼭 감싸 안아주시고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지금부터 잠시 기도하도록 할 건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이를 이 나라에서 최고로 세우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워진 이 아이를 크게 크게 높여 들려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에게 특별한 아이야, 너는 소중해 라고 칭찬받는 귀한 아이가 될 수 있도록 잠시 기도하고 전도사님이 마무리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을 수 있나요? 부모님 손에 꼭 안겨서 부모님과 함께 두 손 맞잡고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영유아부 아이들을 각 가정에 보내주시고 그 아이들을 통하여서 너는 특별해, 너는 소중해, 너는 하나님의 귀한 아이란다 라며 사랑을 쏟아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권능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귀한 영유아부 어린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다윗의 그 중심에 하나님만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잘 섬겨나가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눈 주시길 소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전도사님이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 어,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마치는 시간이 되었어요. 주기도문으로 마칠 텐데 우리 친구들 아직까지는 주기도문 다 외울 수 없지만 부모님이 옆에서 우리 아이 귀에 대고 주기도문을 처음부터까지 다 이야기해 주시면 우리 아이들은 그 기도를 먹고 자란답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두 손 모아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